국민 여러분, 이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도 오구 보궐대선 무효소송의 핵심 쟁점이 되고 있는 QR코드 부분만 따로 떼어서 어, 설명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QR코드 사전투표용지에만 사용됐습니다. 사전투표용지가 총 천백칠만 이천삼백십 표가 사용되었는데 QR코드는 그 사전투표에 사용된 일련 번호입니다. 오구 보궐대선 부정에 눈 감는 국민은 국민 자격 박탈해야 마땅하다. 좀 과격한 주장이지만 그만큼 부정선거를 밝힌 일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국민들은 잡다한 이슈들에 정신 뺏기지 말고 오구 보궐대선 부정에 집중해야 합니다. 비트코인 돈 문제에 민감하겠지만 대통령 선거 부정만 못합니다. 대한민국 선거가 부정으로 망가진 것에는 관심 없고 돈 문제만 관심 두는 속물근성을 제거해야 됩니다. 멀쩡한 대통령을 사기 선동질로 탄핵한 것이 이천십칠 년대 가장 충격적인 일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어, 대통령 선거가 부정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자, 문제 해결은 우선순위가 중요합니다. 사전투표용지 천백칠만 천삼백십 표는 무효 처리되어야 합니다. QR코드 투표용지 무효 처리 법리는 대한민국의 헌법은 비밀투표를 보장하고 있고 그에 따라 공직선거법 제백사십육 조 삼 항은 투표용지에 기타 선거인을 추정할 수 있는 표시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자, 공직선거법을 어, 위반했기 때문에 무효가 되는데 또한 다른 사유로는 기표한 투표용지 촬영을 금지하는 것은 기표한 내용이 공개되면 그 표는 무효로 하는 규정이 국민투표법 육십칠 조 삼 항에 있습니다. 투표인은 자신이 기표한 투표지의 내용을 공개할 수 없으며 공개한 투표지는 무효로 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해서 어, 기표한 다음에 인증샷을 찍어서 무-, 어, 공개를 하게 되면 그 표는 무효가 되는 겁니다. 자, 공개된 투표용지가 무효로 된다는 법리에 따라서 QR코드에 의해서 공개된 투표 내용이 공개된 투표용지도 무효가 되어야 마땅한 것입니다. 사전투표용지가 무효가 되면 공직선거법 제이백이십사 조에 따라서 대법원이나 고등법원은 선거쟁송에 있어 선거에 관한 규정에 위반된 사실이 있는 때라도 선거의 결과에 영향을 미쳤다고 인정하는 때에 한하여 선거의 전부나 일부의 무효 판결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QR코드 일련 번호로 투표 비밀이 공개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 자, 그 활용도는 무궁무진합니다. 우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적화통일 될 때에 숙청자 명단을 작성하는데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좀 끔찍하지요. 또 극우보수 괴멸시키는 명단으로 사용될 수 있고 또 좌파 정부 하에서 우파 국민들을 차별 대우하는 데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십팔 유공자 명단은 꼭꼭 숨겨두면서 국민들 투표 성향을 알아내서 어디다 사용하려고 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QR코드는 뭐 새까만 모양이긴 하지만 스마트폰 앱으로도 간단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에다가 바코드 리더기 내지는 QR코드 리더기를 설치한 다음에 투표용지에 있는 QR코드에 초점을 맞추면 카메라 사진 찍듯이 그렇게 QR코드에다가 초점을 맞추면 일련 번호가 확인이 됩니다.